네, 안녕하세요. 다니고 캠핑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카운티 숏바디 소방차였던 모델 카운티 베이스고요. 소방차 모델이었던 카운티 장점은 조수석이 열린다는 거. 원래 카운티는 조수석이 열리지 않고요. 보시면은 이제 외부 샤워기, 그다음에 한전 주입구, 외부 220V, 카라반 창문은 2개 설치되어 있고요. 위에는 이제 루프탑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태양광은 2장, 앞쪽으로 2개 들어가 있습니다. 어닝 등 들어가 있고요. 뒷문이 또 열리는 구조라 이제 이런 식으로 열리면 안쪽 이제 캠핑 할 수 있는 공간, 실내 공간이고요. 밑에는 이제 트렁크 공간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루프탑 장점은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은 이제 데크 공간 있고요. 텐트 사용 가능합니다. 소방차로 사용했던 거라 이제 견인고리도 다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크롬 설치되어 있고 15년식 뉴카운티라 사이드미러도 이제 최신 걸로 되어 있어요. 실내 보시면은 화장실 가운데 레이아웃이고요. 4인 구조예요. 천장 엠보싱 다 돼 있고, 보시면 이제 이렇게 화장실 가운데 구조예요. 숏바디는 화장실은 사이즈 700 정도 저희가 잡고요. 공간이 좀 작습니다. 숏바디라. 보시면은 이제 메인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 수전 공간 들어가 있고, 밑에 쪽에 전기온수기 들어가 있고요. 옆에는 이제 슬라이딩 서랍장, 3단 서랍장 들어가 있고요. 주방 쪽이랑 천장 쪽 카라반 창문이랑 모기장 암막 다 가능하고요. 천장등도 이제 다 터치라 개별 터치 가능하고요. TV는 이제 맨 뒤에는 이제 view를 살리려고 문을 살려놨고요. 보통 이제 안 쓰실 때는 이제 모기장으로 이런 식으로 변경 가능합니다. TV는 32인치 이제 벽면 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침상 매트는 이제 그레이 색상으로 들어가 있어요. 화장실 쪽 보시면 샤워 커튼 들어가 있고 코너 세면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이제 119리터짜리 저희가 장착을 해놨고, 전자레인지는 그 위쪽으로 들어갑니다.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불 끄고 켜고, 무드등도 따로 있고, 메인 컨트롤러 출입문 위쪽이라 들어오시면 바로 껐다 켰다 하실 수 있고요.
숏바디는 앞쪽은 사이즈는 이제 침상, 여기도 이제 변환이 가능해서 침상 사이즈 1800 정도 나오고요. 뒤쪽도 한 1900 정도 나옵니다. 카운티 숏바디나 롱바디 매물들은 지금 많이 갖고 있으니까요. 언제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